조사받는 분은 대화를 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추궁을 당하러 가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죄를 저질렀을 가능성이 농후한 아주 의심스러운 사람으로 추궁을 당하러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내 마음을 알아달라고 하소연을 한다? 조사받는 분은 지금 구치소 문으로 한 발짝 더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경찰서나 검찰청에서 조사를 받다 보면 조사받는 분들의 말이 점점 길어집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억울하게 조사를 받는데 얼마나 하고 싶은 말이 많겠습니까? 말을 하다 보면 속 시원한 것도 있고, 내가 이렇게 자세히 말을 해야 수사관님이나 검사님이 내 억울한 사정을 알아줄 것 아닌가, 보통 이렇게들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14년차 형사전문 변호사로서 좀 무거운 말씀을 먼저 드려야겠습니다. 만약 지금 조사받는 분께서 이렇게 생각했다면 조사받는 분은 지금 구치소 문으로 한 발짝 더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조사를 받으러 갈 때 가장 먼저 버려야 될 착각이 있습니다. 경찰서나 검찰청을 가면서 수사관이나 검사와 대화를 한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조사받는 분은 대화를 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추궁을 당하러 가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그냥 시민으로서 가는 게 아니라 죄를 저질렀을 가능성이 농후한 아주 의심스러운 사람으로 추궁을 당하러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내 마음을 알아달라고 하소연을 한다? 수사관이나 검사는 조사받는 분의 말을 이해하고 들어줄 생각이 애초에 없다라고 가정해야 됩니다. 애초에 그 자리는 그런 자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수사하는 사람들은 조사받는 분의 말 속에서 범죄의 단초가 무엇인지 찾아내는 게 일입니다. 그러니 수사관이나 검사는 조사받는 분의 감정이나 사정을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직 말 속에서 앞뒤가 모순되는 게 무엇인지, 수사관이 생각하는 범죄에 들어맞는 진술이 있는지 없는지를 찾아내는 것에 주쟁점을 둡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조사받는 분들은 수사관이나 검사의 상대가 안 됩니다. 그들은 그들의 홈그라운드에서 싸웁니다. 질문을 선택할 권한, 조사받는 분의 말을 끊을 권한, 분위기를 압도할 권한을 가지고 몰아붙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조사받는 분의 말이 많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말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수사관이나 검사가 조사받는 분을 몰아붙일 거리, 책 잡을 거리가 많아질 뿐입니다. 스스로 약점을 계속 제공하는 셈이죠. 자, 그러면 조사받는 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하지만 지키기 어려운 원칙이 있습니다. 물어본 것만 답변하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제 저녁에 어디 갔느냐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나는 어제 저녁에 어디 갔습니다 까지만 답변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강남역에 갔습니다. 끝. 그런데 대부분은 불안하니까 살을 붙입니다. 내가 왜 그 장소에 갔는지, 가기 전에 친구랑 뭘 했는지, 내 기분이 어땠는지 등등등. 그런데 이렇게 구체적으로 TMI를 얘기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조사받는 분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어도 딱 물어본 것에 대해서만 답변하면 됩니다. 그리고 검사나 수사관이 이유가 더 궁금하다고 생각하면 왜 거기에 갔는지, 누구랑 갔는지 추가적으로 더 물어볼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답변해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그런데 조사받는 분이 물어보지도 않은 것을 먼저 답변하게 되면 수사관이나 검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부분에 뭔가 캥기는 게 있나? 아니면 이 부분을 잡고 늘어지면 뭔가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 부분을 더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조사받는 분은 그저 억울하니까 이것저것 이야기했을 뿐인데 결과적으로는 캥기는 것 있는 사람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물어보지 않은 것은 굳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꼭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변호사님, 저는 진짜 잘못한 거 없는데 뭐 어때요? 사실대로 다 말하면 되죠. 잘못한 게 없어도 굳이 필요 없는 것을 말하게 되면 잘못한 사람으로 오해를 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어본 것만 답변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신의 무고함을 증명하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역설적이게도 침묵을 지키고 정확하게 필요한 말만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수사기관이라는 호랑이 굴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수사받을 때 진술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상담 신청 요청드리겠습니다. 저는 프리즌 브레이크의 조승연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